구독은 하셨나요? 안녕하세요. 네피쇼 설명충 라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부스터박스 다크윙 블래스트에 수록된 카드 그 세 번째 이야기, 낙인의 신규 지원인 척 새롭게 등장한 비스테드 테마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실 때 한국의 정식 발매 전이기 때문에 번역이 완벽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감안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비스테드 테마는 빛과 어둠 속성의 드래곤족 테마로 상당히 매력적인 일러스트를 가지고 있으면서 이전의 광암시대를 생각나게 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비스테드 테마, 어떤 카드들이 있고 어떤 효과를 가지고 있는지 저와 함께 톺아보죠. 첫 번째 카드, 비스테드 마그나무트입니다. 자신 상대의 묘지에 빛 어둠 속성 한 장을 제외하고 이 카드를 패에서 특수 소환하는 효과에 상대 필드에 몬스터가 존재할 경우 상대 턴에도 발동할 수 있는 효과, 이 카드가 특수 소환에 성공했을 경우에 이 턴의 end phase에 비스테드 마그나무트 이외에 자신 덱 묘지에서 드래곤족 몬스터 한 장을 패에 넣는 효과입니다. 일 번의 효과는 레벨 육의 어둠 속성인 비스테드 몬스터들의 공통 효과인데 자신이나 상대의 묘지에 빛 또는 어둠 속성 몬스터 한 장을 제외하고 패에서 특수 소환하는 효과이면서 상대 필드에 몬스터가 있다면 상대 턴에도 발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처음 이 테마가 발표되었을 당시 어둠 속성이면서 묘지에 덤핑을 해서 융합을 하는 티아라멘츠의 카운터가 아니냐는 평가를 받았었습니다. 다만 상대가 빛이나 어둠 속성을 사용하지 않는 덱이라면 자신이 일부러 묘지의 자원을 쌓아야 하기 때문에 약간은 애매해질 수 있는 효과입니다. 하지만 소환이 가능하다면 후공의 경우에 상대의 선공턴에 특수 소환을 해서 원하는 드래곤족 몬스터를 패에 서치한 채로 자신의 턴을 시작할 수 있는 좋은 효과입니다. 다음, 비스테드 살로니르입니다. 일 번의 효과는 앞의 카드와 동일하니 넘어가고 이 카드가 묘지로 보내졌을 경우에 비스테드 살로니르 이외에 비스테드 몬스터 한 장 또는 낙인 마법 함정 카드 한 장을 덱에서 묘지로 보내는 효과입니다. 그저 묘지로 보내졌을 경우에 발동하는 효과이기 때문에 어리석은 매장으로 덤핑을 하고 이 카드의 효과로 추가적으로 덤핑을 한 이후 패의 비스테드 몬스터를 소환하는 소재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꽤나 괜찮은 효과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비스테드 드루이드 부름입니다. 마찬가지로 일 번의 효과는 동일하니 넘어가고 이 카드가 필드에서 묘지로 보내졌을 경우 상대 필드에 특수 소환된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그 몬스터를 묘지로 보내는 효과입니다.
근데 이 카드들은 어디에 쓰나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은 효과라고 생각하는데 선공을 잡아서 빌드를 세워야 하는 드래곤 링크 덱에서 이 테마의 카드들을 사용해서 후공에서의 돌파력과 안정성을 높여줄 수 있고 이 카드를 통해 파괴 내성을 가진 카드를 치울 수 있기 때문에 굳이 낙인 데스피아가 아니더라도 드래곤 링크, 드래곤 메이드 등의 덱에서도 충분히 투입할 가치가 있는 테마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더 비스테드 루벨리온입니다. 이 카드는 통상 소환할 수 없으며 이 카드명의 카드는 한 턴에 한 번 자신 필드의 레벨 육 이상의 드래곤족 어둠 속성 몬스터 한 장을 릴리스했을 경우에만 패 묘지에서 특수 소환할 수 있는 효과, 이 카드를 패에서 묘지로 보내고 덱에서 더 비스테드 루벨리온 이외의 비스테드 몬스터 한 장을 서치하는 효과, 자신 main phase에 덱에서 낙인 지속 마법 또는 지속 함정 한 장을 자신 필드의 앞면 표시로 놓는 효과입니다. 체인 없이 특수 소환을 할 수 있는 장점과 비스테드 살로니르나 낙인 융합으로 덤핑도 가능하고 패에서 버리고 서치를 하고 또 묘지에서 소생도 되면서 덱에서 낙인 지속 마법 함정 카드를 필드의 앞면 표시로 놓는 하루라라도 맞지 않는 효과로 인해 다방면으로 굉장히 뛰어난 카드라고 생각합니다. 이 테마를 축으로 덱을 구축한다면 가장 필수가 될 카드일 것 같네요. 다음은 마지막 몬스터 카드, 더 비스테드 알버로스입니다. 이 카드는 통상 소환할 수 없으며 자신 필드의 비스테드 몬스터 두 장을 릴리스한 경우에만 패 묘지에서 특수 소환할 수 있는 효과, 이 방법으로 특수 소환한 이 카드가 몬스터존에 존재하는 한 필드의 앞면 표시의 의식, 융합, 싱크로, 엑시즈, 링크 몬스터의 효과는 무효화되는 효과, 앞면 표시의 이 카드가 상대의 효과로 필드에서 벗어났을 경우에 상대의 턴 종료 시까지 서로의 엑스트라 덱의 뒷면 표시의 카드를 모두 앞면 표시로 제외하는 효과입니다. 일 번 효과에 pendulum이 아닌 의식이 써져 있는 걸로 봐서는 코나미도 의식 몬스터가 엑스트라 몬스터 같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지 않나 싶고, 이번의 효과도 엑스트라 덱의 pendulum 몬스터는 제외할 수 없기 때문에 pendulum 덱에서 사용을 하는 것은 어떨까 싶긴 하지만 상대의 효과로 필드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아주 애매한 효과이기 때문에 처음 발표되었을 때의 파급력과는 별개로 잘 쓰이지는 않는 카드입니다. 다음은 마법카드입니다. 지속 마법카드 복낙인입니다. 빛, 어둠 속성 몬스터가 제외되었을 경우 그 몬스터 한 장을 주인의 덱 맨 밑으로 되돌리고 자신은 한 장을 드로우하는 효과, 한 턴에 한 번 상대가 몬스터의 일반 소환, 특수 소환에 성공했을 경우 자신 묘지의 비스테드 몬스터 한 장을 특수 소환하는 효과입니다. 상대의 카드를 비스테드 몬스터의 효과로 제외하고 이 카드의 효과로 그 카드를 다시 덱으로 되돌리고 자신이 일 드로우를 할 수도 있고, 데스티니 히어로 디아블릭 가이 같은 효과와 연계로 덱으로 되돌리고 다시 사용할 수도 있으면서 이번의 효과가 명제학이 아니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여러 번 사용을 할 수 있어 굉장히 좋은 효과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함정카드, 지속함정카드 낙인의 야수입니다. 한 턴에 한 번 자신 필드에 비스테드 몬스터가 존재할 경우 자신, 상대의 main phase에 자신 필드에 드래곤족 몬스터 한 장을 릴리스하고 상대 필드의 카드 한 장을 파괴하는 효과, 자신 상대의 end phase에 자신 묘지에 낙인 지속 마법 함정 카드 한 장을 자신 필드의 앞면 표시로 놓는 효과입니다.
일 번의 효과로 상대의 필드를 견제할 수 있고 패에 비스테드 몬스터가 있다면 릴리스한 카드를 소재로 그 카드를 소환할 수 있으면서 묘지로 보내진 몬스터가 비스테드 살로니르나 비스테드 드루이드 부름이라면 묘지로 갔을 때 효과도 발동할 수 있어 이론상으로는 굉장히 좋은 카드입니다. 거기에 이 번의 효과로 복낙인을 여러 번 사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효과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부스터 박스 다크윙 블래스트에 수록된 신규 지원이자 신규 테마 비스테드 테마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카오스 축을 다시 보게 되어 아주 반가우면서도 한편으로는 안 그래도 최근 칠월 금제 이후 세피라의 죽음으로 인해 덱의 수만 쓸데없이 많아지고 숙련도는 그에 따라 바닥을 치고 있는데 자꾸 눈에 띄는 테마만 늘어나서 지갑과 머리가 함께 비는 상황이 자꾸 일어나고 있네요. 지금까지 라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